안 힘들어?
아, 아직도 많이 남았네.
걱정 마, 조금만 더 하면 돼.
아, 어떡하냐. 나 좀 이따 에이비씨 영어 나러 가야 되는데.
그래, 그럼 학원 가라. 나머진 이 언니가 해줄 테니까.
언니는 사무실 안 들어가도 돼?
나야 업무의 연장이지.
관리소에서 원래 이런 것도 해줘?
나야 사무실 밖에서라면 모든 거 다 하지.
아, 맞다. 언니 저기 봐. 제일 뒤에 까만색.
어디?
옛날부터 쭉 받았는데 정말 귀엽지?
야, 너 삔돌이 다시 돌아오면 어쩔래?
그럼 뭐, 둘 다 키우면 되지.
으이그, 이게 몇 번째인 줄 알아?
아이, 그래서 잘 봐봐. 이쁘지?
이쁘긴 하네.
그치?
뭐지, 말티즈 개똥인가?
시쭈보다 더 비쌀걸?
그런가?